안녕하세요 여러분, 띵킹프로그 띵프입니다. 자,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동그란 구의 형태로 반짝이는 CG를 보실 수 있는데 보통은 orb라고 하거든요. 광고 영상에서 영양소 표시할 때나 구성성분 표시할 때 주로 쓰이는 기법이에요. 유튜브에서 애프터이펙트 orb라고 검색을 하면 저런 형식으로 만드는 영상이 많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데 학생분들이 저런 영상을 보고 아, 나는 내 방식대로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해서 제가 직접 그 활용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까 하는데 현직 종사자, 그러니까 지금 영상 업계에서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은 전문적으로 어떻게 만드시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해서 방식이 많이 다를 수 있는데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최대한 무료 효과만을 이용해서 표현을 할 거니까 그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자연경관 사진을 한 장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 바로 효과 적용하겠습니다. CC Sphere. 이미지를 구의 형태로 말아버리는 효과거든요. 왼쪽에서 radius 값 살짝 올려줄게요. 350 정도 올려놓겠습니다. 요 아래쪽에 light 속성 가시면 intensity를 올려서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고요. Light height를 조절해서 이렇게 빛이 스며드는 위치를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한 80 정도 해놓을게요. 아래쪽에 shading 항목 가시면 ambient라 그래서 전체적인 밝기를 조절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조절하지 않을게요. 미리 올려놓으면 나중에 너무 밝게 표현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준비해드린 영상이 하나 있는데 플라즈마라는 영상이 있어요. 이거를 맨 위에다가 올려놓을게요. 일단은 오른쪽 클릭해서 Pre-compose, Leave All로 할 거고요. 이름을 반사 소스라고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안으로 들어갈게요. 자, 여기에서 틴트 효과 주셔서 일단은 흑백 처리를 해주시고요. 커브나 레벨 효과 줘서 좀 더 밝은 건 밝게, 어두운 건 어둡게 이런 식으로 극명하게 대비를 좀 시켜줄게요. 일단은 이 정도 해놓고 메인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반사 소스는 눈을 꺼 놓을 거고요. 아까 CC Sphere 효과에서 요 shading 속성에 reflection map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반사 소스로 선택을 해주시고 바로 위쪽에 reflective 값을 올려주면 표면에 그 반사 소스의 느낌이 이렇게 살아나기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반사되는 이미지가 그렇게까지 도드라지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반사 소스 composition에 가서 얘를 좀 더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밝은 부분을 더 노출시키기 위해서 motion tile 효과를 써서 자, tile width를 줄이면 크기가 줄어들면서 자기 자신을 자가 복제해요. 50 써놓고 mirror edge 체크해서 데칼코마니처럼 복사가 되게 하면은 요런 부분이 도드라지는 부분이 더 많아지게 되겠죠. 자, 메인에서 확인을 해볼까요? 여전히 많이 부족해요. 자, 반사 소스 다시 볼게요. 영상을 이거를 재생을 해보다 보면 저 뒤에 가서야 좀 요런 식으로 밝아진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만이 재생이 됐으면 좋겠어요. 해서 오른쪽 클릭, time에 Enable Tile Remapping 하시면 시간을 keyframe으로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나오거든요. 자, 좀 밝아지기 시작하는 부분에서 keyframe을 찍고 다 밝아지고 난 다음 약간 좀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부분에다가 다시 한번 keyframe을 찍을게요. 자, 처음과 마지막에 찍혀있는 keyframe은 지워주시고 이렇게 제가 선택한 구간에 찍은 keyframe을 앞쪽으로 쭉 당겨서 0초부터 밝은 영상이 바로 재생이 되는 모습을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 이 뒤엔 이렇게 멈추잖아요. 이게 계속해서 반복 재생이 될 수 있도록 loop out 해주시는데, loop out 하면은 재생하다가 다시 처음부터 재생되는, 그래서 영상이 중간에 끊겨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자, 여기다가 핑퐁이라고 추가적으로 안에 기입을 해주셔서 반복 재생은 반복 재생인데 거꾸로 반복 재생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끊김없이 이어나가는 느낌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인에서 다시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실행을 해보시면 반사되는 이미지가 이렇게 보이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왼쪽에 그 정도의 세기를 100으로 해놨는데 이거는 나중에 너무 밝아질 경우에, 다 완성해 놓고 너무 밝아질 경우에 여기 있는 수치를 좀 낮춰도 돼요. 다시 반사 소스로 가서 아까 전에 틴트 효과로 이미지를 흑백화 시켰는데 여기 있는 Map White To로 색을 좀 초록초록하게 이렇게 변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옅게 색깔을 조절해 주시면 이 색깔이 또 메인에 있는 CC 스피어에 묻어서 좀 더 초록초록한 느낌을 살릴 수 있게 돼요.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 놓을게요. 이제 solid 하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Y 눌러서 solid 이름을 particle이라고 할게요. 여기에 particle world 효과를 적용할 거고요. 실행해보면 이런 식으로 폭죽이 터지고 있는데 모든 면에서 particular 효과가 더 월등하지만 오늘의 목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대한 무료 효과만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particle world 써줄 거고요. 이쪽에 particle 항목에서 particle 타입을 Faded Sphere 해주시고 아래쪽에 색깔을 좀 원하는 색깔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glow 효과 한번 적용시켜 놓을게요. 좀 번쩍번쩍 빛나게 glow 효과를 적용했고 한 번만 더 적용할까요? 한 번 더 적용해서 radius 값을 올려서 좀 뽀얘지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위쪽에 올라가서 사이즈 조작을 좀 할게요. 0.1 정도 일단 크기 조작을 해놓고 death size는 0 주세요. 아래쪽에 blending mode를 Add 혹은 스크린 해놓고요. 위쪽에 physics 항목에서 gravity 값을 0 줘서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고 실행했을 경우에 이렇게 발산되도록 해주시면 되겠고, 속도 같은 경우에 0.1 해서 속도를 많이 줄여주시면 되겠고, longevity를 올려서 지속시간 올려주면 좋을 것 같고요. Birth rate 요거는 개수죠. 자, 이건 그대로 일단 냅두고 프로듀서 항목에 가셔서 radius X, Y, Z 이런 식으로 해서 간격 조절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layer 자체를 앞으로 쭉 당겨서 처음부터 많은 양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고, 요 뒤에 layer 길이를 좀 더 늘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을 전부 선택해서 pre-compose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Sphere Orb라고 하고요. 아래쪽에 Adjust 어쩌고 체크되어 있는 걸 해제하고서 OK 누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효과 하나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CC Lens라고 하는 왜곡 효과가 있어요. 이거를 적용을 해서, 자, 벌써부터 이런 모양새가 나오는데 convergence를 조절해서 이런 식으로 렌즈 형태로 왜곡을 시키는 효과고요. 왼쪽에 사이즈 조작을 통해서 크기를 이런 식으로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0 정도로 할게요. 실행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반짝이는 모양새를 이루고 있고요. 그냥 요 안쪽에 있는 이미지가 가만히 있으면 심심하니까 자, 더블 클릭해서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자, CC 스피어의 로테이션에 로테이션 Z에 자동으로 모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Alt 누른 상태에서 클릭해서 Expression 활성화해 주시고 여기에 time 곱하기 한 5 정도 해볼까요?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빙글빙글 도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해놓고 다시 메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영상을 확인해 보면 가운데가 번쩍번쩍거리고 있었는데 optical flare 효과로 번쩍이게 해줘도 되겠고, 아니면 orb 만드는 정식 영상을 좀 보시면 프랙탈 노이즈로 표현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런 효과를 한번 써볼게요. Light Ray라고 하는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면 여기에 센터라는 게 있고 그거에 상응되는 아이콘이 있네요. 이거를 가운데로 옮겨 볼게요. 이러면 이 아이콘의 위치에 따라서 그 부분을 이런 식으로 번쩍번쩍 빛내주게 돼요. 딱 가운데에다가 놓을게요. 해서 960, 540이겠죠?
자, intensity 값을 올리면 더 번쩍번쩍거리게 되는 거고 한 300 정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해 보면 이런 식으로 빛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빛나는 게 좀 깜빡깜빡거릴 수 있도록 expression을 해서 wiggle 한 5,100 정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한값, 하한값 100씩 수치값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거리는 모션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실행해 보면 이런 식으로 빛이 반짝거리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부족할 경우에는 Sphere Orb composition 안에 들어가서 제가 light source라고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이거를 맨 위에 올려서 일단은 크기를 좀 줄여주시고, 자, 커브 효과 적용해서 대비를 좀 줄게요. 확실하게 이렇게 대비를 좀 주고 blending mode screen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틴트 효과를 적용을 해서 색깔을 좀 초록초록하게 만들어주면, 자, 메인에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빛나는 게 더 극대화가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거는 너무 극대화가 되었고 이게 너무 밝게 느껴지면은 결국 intensity 값, CC Light Ray의 intensity 값에 낮추는 수밖에 없고, 지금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 거는 만약에 여러분이 사용한 소스가 CC Light Ray와 잘 맞아 떨어지지 않아서 이게 가운데가 빛나지 않을 때, 그때 light source를 좀 써주시면 좋겠다고 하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light source가 별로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쓰지 않겠습니다. 메인에서의 intensity는 300으로 다시 둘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 여기에다가 커브 효과 적용해서 CC Light Ray 효과 위에다가 올려놓고 톤 보정을 좀 할게요. 네. 밝을 때는 좀 어둡게 해주고 어두울 땐 밝게 해주고, 저는 살짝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RGB 해서 내가 이제 초록색을 좀 더 극대화를 시켜야겠다라고 하면 green 가셔서 green 값을 살짝 올리셔도 되겠고요. 좀 더 파릇파릇한 느낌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실행을 시켜보면 CC Light Ray에 의해서 주변에 이렇게 네모나게 영역이 잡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눈에 밟히니까요. 자, 얘를 한 번 더 pre-compose 해서 계속해서 편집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Lens Orb라고 하고 Move All로 하고 OK 누를게요. 자, 동그라미 tool로 이렇게 마스크를 씌워서 주변에 쓸데없이 보이는 부분이 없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정교하게 마스크를 씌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만들어 봤는데 얘를 좀 더 몽글몽글하게 움직이게 만들어야겠다 싶으시면 여기에 Turbulent Displace 효과를 적용시켜 주시고, 자, Amount 값 좀 낮춰 주시고 한 5 정도 줄게요. 그러면 왜곡이 살짝 된 느낌에서 Evolution 값을 올려주면 이렇게 몽골몽골하게 움직이거든요. 해서 Expression에서 time 곱하기 50 줄까요? 그리고 Amount 값도 한 10 정도로 올릴게요. 이렇게 하고 재생시켜 보면 이렇게 살짝 몽골몽골해지는 느낌과 함께 orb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Turbulent Displace는 선택이고요. 그냥 동그란 모양새가 좋다 하시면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Turbulent Displace를 쓰긴 쓰는데 너무 심한 게 싫다 하시면 Amount는 좀 작게 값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사항을 설명드려 보자면 지금 CC Light Ray 효과를 줘서 가운데가 빛나고 있긴 한데 요 위쪽 부분만 빛이 나고 있고 아래쪽으로는 빛이 안 느껴지거든요. 이럴 때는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여기 CC Sphere에서 Rotation XY 이걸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딱 한가운데에 어떠한 이미지가 명확하게 있게 이런 식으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메인에서 확인해 보면 자, 전체 방향으로 이제는 빛이 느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드는 건 이렇게 다 만들어 봤는데요. 내가 다른 소스로도 이런 식으로 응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굳이 처음부터 만들 필요 없이요.
자, 안에 들어가서 우리가 사용해준 소스를 선택을 해놓고 교체할 소스를 또 선택을 해놓고 Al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소스가 교체가 되었죠. 자, CC 스피어에 원하는 부위를 좀 이런 식으로 노출을 시킬 수가 있겠고요. 회전을 시켜서 노출할 부위를 변경을 시켜주시면 되겠고, 파티클의 색깔 변경해 주시고 반사 소스 안에서의 요 틴트 색깔도 어울리게끔 변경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랬을 때 메인에서 확인해 보면 너무 밝게 표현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메인으로 사용한 이 소스의 밝기 자체가 차이가 나기 때문인데, 그럴 경우에는 밝기 조절에 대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까 CC 스피어에서 Reflective, 요게 이제 반사 수치죠. 반사 소스를 얼만큼 반사하냐 이건데, 요거의 값을 좀 낮춰주셔도 되겠고, 아니면 이쪽에 라이트의 light intensity를 직접적으로 낮춰주셔도 되겠고요. 메인에서 확인해 볼까요? 이래도 밝다 싶으면 lens orb composition 안에서 CC light ray의 intensity를 또 이런 식으로 조절을 시켜주셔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조절이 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조금은 밝기를 더 올려줘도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른 형식으로 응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메인으로 사용할 이 소스를 여러분들이 잘 구해주시는 게 좋겠죠. 예를 들어서 자, 메인의 이름을 좀 바꿔 놓을게요. Orb 완성으로 이름을 바꿔 놓고 메인은 따로 만들게요. 자, 메인 만들어서 orb 완성 요 composition 불러와서 이제 이거를 크기를 어떻게 조작하든지 자유고 배치도 자유니까 요런 데다가 놓고 원하는 solid를 깔아서 배경 만들어주고 원하는 글자 써주고 원하는 element 주고 원하는 배경을 더 깔아주고 원하는 CG를 주고 이런 식으로 꾸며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든 것들을 보여드려 보자면 이런 식으로 orb를 만들었으면 배경도 깔고 CG도 깔고 글자도 깔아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이런 식으로도 충분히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기존에 정석적으로 오브 만드는 방식을 조금 비틀어서 초보자분들도 좀 쉽게 쉽게 오브 만드는 방식을 활용할 수 있게끔 수업을 진행해 봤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영상업계에 종사하시는 현직자분들이 어떤 식으로 고급스럽게 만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만의 방식으로 살짝 해석을 해봤고요. 여기에서 좀 더 어드밴스한 방향이 있으면 언젠가 또 연구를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